안녕하세요. 우리는 우주를 탐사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인류가 적극적으로 우주를 탐사하면서 혹시 외계 문명을 자극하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탐사선을 보내고 전파를 송출하며 우주의 신호를 분석하는 이 모든 과정이 혹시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을까요? 오늘은 우주 탐사가 외계 생명체를 자극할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현재까지 어떤 방식으로 우주를 탐사하고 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류는 20세기 초부터 본격적으로 우주를 관측하기 시작했으며 1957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1호가 발사되면서 본격적인 우주시대가 열렸습니다. 이후 1960년에서 70년대 아폴로 프로그램과 바이킹 탐사선이 화성과 달을 탐사했고 보이저 1호와 2호는 태양계를 넘어 성간 공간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보이저 탐사선은 황금 레코드를 실어 외계 문명에게 지구와 인류의 존재를 알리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최근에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은하 깊숙한 곳까지 관측하며 외계 행성에서 생명의 흔적을 찾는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 미국, 유럽연합 등의 여러 국가들이 화성 탐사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태양계 밖으로 나아가려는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탐사 활동이 외계 문명을 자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우주로 내보내는 신호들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류는 지난 수십 년 동안 SETI 프로젝트를 통해 외계 생명체가 보낸 신호를 탐색하는 동시에 지구의 존재를 알리는 전파 신호를 우주로 송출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1974년 RS-15 메시지는 1679비트의 데이터로 구성된 전파 신호를 허큘레스 자리의 구상성단 M13을 향해 송출했습니다. 또한 2008년에는 비틀즈의 노래가 북극성을 향해 송출되기도 했죠. 하지만 일부 과학자들은 이런 행위가 매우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대표적인 과학자인 스티븐 호킹 박사는 외계 문명을 자극하는 것은 위험한 행위일 수 있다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의 주장은 우리가 외계 문명을 탐색하는 동안 그들 역시 우리를 관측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우리보다 훨씬 발전된 문명이 존재한다면 인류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기술적으로 앞선 문명이 후진 문명을 만났을 때 발생한 결과는 대부분 정복과 착취로 이어졌습니다. 유럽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을 때 원주민들은 수백 년 동안 존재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에서 온 침략자들로 인해 문명이 붕괴되었죠. 만약 우리가 보낸 신호를 받아들이는 외계 문명이 인간보다 훨씬 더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면 과연 우리는 안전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외계 문명을 자극할 가능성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현재 일부 과학자들은 조용한 우주 전략을 주장합니다. 즉, 적극적으로 외계 생명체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보낸 신호를 수동적으로 관측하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정글에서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숨죽이고 있는 것과 같은 전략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인류는 이미 오래전부터 라디오와 TV 전파를 우주로 송출해왔기 때문에 우리 존재는 이미 외계 문명에게 노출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제 와서 신호 송출을 멈추더라도 큰 의미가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한 과학적으로 우리가 외계 문명을 직접 자극할 가능성이 낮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우리가 송출한 전파 신호는 빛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지만 우주는 워낙 광대하여 수천 광년 떨어진 곳에서는 이 신호를 감지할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외계 문명을 직접 만날 가능성 역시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인류의 우주 탐사가 외계 생명체를 자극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문제는 여전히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어떤 이는 우리가 먼저 교류를 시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또 다른 이는 조용히 숨죽이고 기다리는 것이 안전하다고 주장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우리가 외계 문명을 만난다면 그것은 위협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의 시작일까요? 이에 대한 답은 오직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우주 탐사와 외계 문명에 대한 연구가 계속될 것이고 인류는 더 많은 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 함께 계속해서 우주의 신비를 탐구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